안녕하세요, 더탑의 이용재입니다. 지금 저는 강원도 춘천으로 가고 있습니다. 춘천. 자, 춘천 도착했습니다. 일단은 밥을 먹어야 되지 않겠습니까? 투슐랭, 제가 이름을 새로 붙여봤는데요. 투슐랭 가이드. 자, 오늘은 투슐랭 가이드 청송 막국수, 여기부터 한번 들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어? 오늘 저를 도와줄 제 친구.
안녕하세요. 나 일단 시켜놨다?
뭐 시켰습니까?
막국수랑 편육.
그러니까 여기 맛집이에요?
아버지가 춘천에서 좀 사셨거든. 춘천에서 펜션 하실 때 막국수 여기서만 먹었다.
오, 오. 그럼 로컬 발이 완전 그런 느낌이네. 아버지 때부터는.
그지.
야, 이름을 새로 붙여봤어. 투슐랭 가이드라고. 그 K리그 원정 팬들이 와서 이런 정보가 필요하단 말이에요.
그렇지.
원정 경기 오면 그냥 경기만 보고 가면 아쉽잖아요. 여기 근처에 와가지고 맛있는 것도 먹고 그래야지.
중요하지. 나 같은 사람 그런 거 중요해.
아주 이게 유익한 정보가 되지 않을까. 제가 검증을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근데
자, 나왔습니다. 막국수.
나는 식초 조금 먹는 편이라.
강원도 토백이. 토백이가 어떻게 먹는지 일단 식초랑 겨자 좀 넣었거든요. 설탕?
설탕 2스푼.
이거 뭐예요? 육수. 아, 비빔으로 먹는 게 아니라.
그러니까 자기 기호에 맞게 먹어봐.
아,
비빔처럼 먹어도 살짝 넣어봐. 그죠?
맛있다.
마늘, 그다음에 새우젓,
마늘. 쌈장은 안 하네?
쌈장 넣어야지. 이러면 그냥 끝이야, 끝.
아, 선출이라 그런지 야무지게 먹네. 자, 강원FC 춘천 송암 스포츠센터에 도착했습니다. 오늘 수원FC와의 경기, 그 순위가 맞물려 있어요 지금. 과연 누가 이길지 제가 서포터즈석에 가가지고 한번 열심히 응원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후진해서 걷고 있는 이유가 광이 역광이에요. 지금 강원FC 선수들이 이제 경기장에 오기 전에 선수 맞이를 하기 위해서 서포터즈 분들이 모여 계신데요. 멋있게 한번 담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오늘 잘 봐라, 잘한다 오늘.
어이! 어이!